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이십구일 미국 조지아주 애틀랜타의 도로에서 경찰차 몇 대가 빠르게 달리며 미니밴 한 대를 쫓고 있었습니다. 잠시 뒤 미니밴은 인근 주유소로 들어갔고 경찰들은 양쪽 입구를 틀어막아 빠져나오지 못하게 했죠. 경찰은 미니밴에 타고 있던 남성에게 총을 버리고 엎드리라고 명령했지만 그는 경찰의 지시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빠져나갈 곳이 없다고 판단한 그는 자신의 관자놀이에 총구를 가져갔고 경찰을 잠시 바라보더니 주저없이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마흔네 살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남성의 이름은 마크 오린 바튼. 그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친절하고 온화한 부모님 사이에서 태어난 마크는 똑똑했지만 내성적인 아이였습니다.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장신에 덩치도 좋았지만 스포츠는 좋아하지 않았고 사람들과도 잘 어울리지 않다 보니 혼자 있을 때가 많았죠. 어렸을 때는 착한 아들이었지만 사춘기 때부터 반항하기 시작한 그는 열네 살이 되었을 때 약국에서 강도질을 하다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씨앗에서 추출한 가루를 화학약품과 혼합해 약물을 만들어 먹기도 했는데 효과가 강해 그는 망상장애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뒤 그는 삭발하고 종교에 몰두했는데 이 모습 때문에 학교 친구들은 그와 가까이 하기를 더 꺼려했습니다. 그의 망상장애 역시 완전히 치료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대학생이 되었을 때 바닥에서 악마가 올라오는 것을 봤다며 난리치는 바람에 그는 다니던 학교를 중퇴하고 다시 약물 치료를 받아야 했죠. 치료가 끝난 뒤 좀 나아진 모습을 보였지만 다시 직접 제작한 약물에 취해 약국을 털다 체포되기도 했던 그는 어찌어찌 사우스캐롤라이나 대학교에 들어가 화학을 전공해 졸업했습니다. 여러 사고를 쳤던 그였지만 새로운 약물을 만들어낼 정도로 화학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던 그는 텍사스주에 있는 티엘씨 제조회사에서 고액의 연봉을 받으며 일할 수 있었죠. 대학교에서 만난 데브라라는 여성과 결혼해 두 아이를 낳으며 나름 행복한 가정을 꾸렸던 마크. 하지만 그런 행복도 잠시, 약물 치료가 중단된 뒤 드물게 보였던 그의 망상장애가 다시 심해졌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자기를 좋지 않게 본다고 생각하며 매사 모든 것을 의심했고 동료들과의 대화를 녹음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사소한 일로도 곧잘 화를 내고 아내가 바람을 피운다고 의심해 일하는 도중에도 어디에 있는지 전화했던 그는 결국 회사에서 해고됐습니다. 해고되고 일주일 뒤 그는 회사에 침입해 기밀 데이터를 훔쳤다 걸려 체포됐죠. 데이터를 반환하고 텍사스주 밖으로 이사한다고 합의한 뒤에야 풀려났다고 합니다. 조지아주로 이사한 그는 린텍 인터내셔널이라는 화학회사에 들어갔는데 여기서 만난 리엔이라는 여성과 바람을 피웠습니다. 데브라의 친구들은 그녀가 남편이 바람 피우는 것을 알았지만 그냥 체념하고 무시하고 살아가기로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아이들 때문에 이런 선택을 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그가 정신을 차릴 거라 생각했을까요? 하지만 이미 마음이 돌아선 마크는 리앤의 친구들과 만나 그녀를 너무 사랑하기에 사 개월 안에 결혼할 거라는 말을 했습니다. 어떠한 계획이 있었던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그전까지 데브라와 헤어질 것이라 장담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 구월 조용한 캠핑장에 놀러갔던 데브라와 그녀의 어머니는 며칠 뒤 캠핑카 안에서 살해된 채 발견됐습니다. 당시 현장에선 범인의 것으로 보이는 피 묻은 발자국과 토사물이 발견됐습니다. 자신이 저지른 범행 때문에 구토하며 중요한 디엔에이 단서를 남긴 범인이었지만 결론을 미리 말씀드리면 이 사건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처음 경찰은 마크를 의심하긴 했습니다. 캠핑장에서 그와 닮은 남성을 보았다는 목격자도 있었고 범행이 일어난 것으로 추정되는 시간에 그에게 알리바이도 없었거든요. 게다가 그는 몇 개월 전 데브라의 이름으로 육십만 달러, 한화 약 팔억 원에 달하는 생명보험에 가입해둔 상태였습니다. 이런 정황 증거 속에서 경찰은 그에게 차를 청소하지 말라고 통보했지만 얼마 뒤 그를 보았다는 목격자는 라인업에서 그를 지목하지 못했고 마크가 경찰의 말을 무시하고 차를 청소해 두는 바람에 증거 확보에 실패했습니다. 차에서 미세한 루미놀 반응이 나오긴 했지만 디엔에이를 확인하기 위한 양이 절대적으로 모자랐다고 합니다. 여기서 좀 의문스러운 점은 왜 경찰이 그의 디엔에이 제공에 대한 영장을 받지 못했냐는 것입니다. 분명 현장에는 범인이 남긴 토사물이 있었으니 그의 디엔에이만 확보된다면 범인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이 정도의 정황 증거라면 디엔에이를 제공받기에 충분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그의 디엔에이 제공에 대한 영장을 끝내 받지 못했죠. 보험사 역시 보험금을 지불해야 했는데 합의를 통해 이십오만 달러는 그가 받고 나머지는 자식 두 명의 이름으로 신탁에 맡겨졌습니다. 그리고 마크는 약속대로 사 개월 만에 리앤과 재혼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두 번째 결혼 생활은 생각보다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투자와 주식으로 돈을 벌려고 했지만 매번 실패했고 어느덧 보험금은 거의 바닥을 보이며 둘은 자주 다투었죠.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에 마크는 금융상품 투자회사인 올테크 인베스트먼트의 일용직으로 들어갔는데 개인적으로 오만 달러를 계좌에 넣어 공격적인 투자를 했고 한 달 만에 투자에 실패하며 일만 달러의 빚을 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말 그대로 돈 나올 구멍이 없던 그가 어디선가 돈을 마련해 손실을 메꾸었습니다. 궁금했던 동료 중 한 명이 어디서 돈을 구했냐고 물어보자 그는 부업으로 비누를 만들어 팔았다고 말했습니다. 비누가 말 그대로의 비누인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인지는 모르지만 그는 그 뒤로도 투자에 실패하면 비누를 만들어 팔아 메꾸곤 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그는 또 다른 금융상품 투자회사인 모멘텀 시큐러티즈로 이직해 전보다 더 공격적인 투자를 이어갔고 그 결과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망했습니다.
당시 약 십구만 달러의 빚을 지고 해고된 그는 끝내 해서는 안 될 짓을 저질렀죠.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이십칠일 그는 침실에서 잠을 자던 리앤을 살해했고 다음날 두 자녀 역시 살해했습니다. 이십구일 오후 두 시 좀 넘어 모멘텀 시큐러티즈로 간 그는 주식거래가 좋지 않은 날이라고 말하는 전 동료들에게 나쁜 날이지. 근데 이제 더 나빠질 거야 라고 말하며 총을 꺼내 쏘았습니다. 그 뒤로 그는 길 건너편에 있는 전 직장인 올테크 인베스트먼트로 가 약속을 잡았다며 전 동료들을 만났고 사무실로 유인해 총을 쏘았습니다. 이날 두 빌딩에서 그의 총격을 받은 이들은 총 열 명이었는데 그중 한 명만이 살아남았다고 합니다. 건물을 빠져나온 그는 미니밴을 타고 도주했고 경찰은 주변을 통제하며 추격했지만 헬리콥터까지 동원됐음에도 차의 색상이 잘못 전달되는 바람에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시간 뒤 현장으로부터 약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한 쇼핑몰 주차장에 나타난 마크는 거기서 한 여성을 위협하다 도망쳤는데 여성의 신고로 빠르게 출동한 경찰이 추적 끝에 그를 발견했고 인근 주유소로 들어가는 그의 차를 쫓아 주유소의 출입구를 막고 대치했습니다. 더 이상 도망가지 못한다는 걸 깨달은 그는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그의 집에선 여호와께서 원하신다면 부활한 뒤 다시 만나 두 번째 기회를 갖자라는 그가 남긴 메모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는 정신적인 문제와 그로 인한 혼란을 핑계로 무고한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갔고 심지어 자신의 가족들까지도 그 폭력의 희생양이 되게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공포와 상처를 남긴 채 그는 책임을 지지 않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지만 그의 죽음이 그가 저지른 죄악을 덮을 수는 없습니다. 탐욕과 분노에 사로잡혀 무고한 이들의 생명을 앗아간 비겁자였던 그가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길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